자, 이어서 자, 올림포스 2 자, 6강 practice 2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recent UCLA study. 자, 한 최근에 UCLA 연구가, 자, 미국에 있는 대학의 이름이죠. 자, 쌤은 UC 버클리 나왔고 여기는 UCLA. 농구로 더 유명해요. 자, 하여튼 최근 UCLA 한 연구는 자, 평가해 보았습니다. The effect of internet searching. 그래서 인터넷 검색의 효과를 평가해 보았다. 자, 근데 뭐뭐에 대한, 뇌의 활동에 대한 among volunteers. 그래서 자원자들 사이에서 그 뇌의 활동의 영향. 그러니까 효과인데 이 뇌 활동의 효과를 평가해 봤대요. 그 자원자들 사이에서. Between the ages of 55 and 76. 그래서 55세에서 76세 그 나이 사이의 자원자들. 자, half of them 아, volunteer 자원봉사자 아니에요. 자원자들. 자, half of them well practiced. 자, 그래서 그들 중에 절반은 잘 연습되어 있고 그 searching the internet, 인터넷을 검색하는 거에서. 그리고 그 나머지 절반은 그렇지 not so, 그렇지는 않다. 그래서 not so라는 표현은 그렇지 않다. 밑에도 나오기는 해요. 자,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부연 설명이 들어간 건데 독립 분사 구문으로서 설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PP가 되는 거예요. 과거시 동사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에는 being이 생략돼 있다. 그래서 그들 중 절반은, 그리고 나머지 모두이기 때문에 the자를 붙이면 언제나 나머지 모두라 그랬죠? 그래서 나머지 절반은, 나머지 다른 절반은, 그래서 not so, 그렇지는 않고. 자, the researchers use functional magnetic resonance imaging. 그래서 MRI. 그래서 요 연구자들은 사용을 했습니다. F 기능성 MRI를 사용을 했습니다. To scan the subject's brain. 그래서 그 대상자들의 뇌를 스캔해 보기 위해서 while they surf the net. 그들이 그 인터넷을 서핑하는 동안. 자, surf the net 하면은 인터넷을 돌아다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explore the net, explore the internet 이라는 표현과 surf the internet, surf the net 이라는 표현은 인터넷을 사용하다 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들. 자, the results show that 그 연구는 that절을 보여주었습니다. The brains of the group with better practice of internet surfing. 자, 그래서 무엇을 가진. 자, 그 그룹의 뇌는, 그러니까 그 그룹의 사람들의 뇌는, 자, 어떤 걸. 그래서 더 나은 연습, 인터넷 서핑, 인터넷을 돌아다니는 것에 더 나은 연습을 가진. 그러니까 인터넷을 하는 것을 더 잘하는 사람들의 이 뇌는 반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reflect 반사하다가 아니라 이럴 때는 반영한다. 그래서 about, 자, 약이란 뜻이고요. 두 배 매우 많은 활동을. 자, 이럴 때 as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은 그거는 부사 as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사 as 해석은 매우라고 해석을 합니다. 뭐뭐만큼 뭐뭐처럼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그래서 두 배 매우 많은 활동을 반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compare to 숙어예요. 뭐뭐와 비교해서. 자, 그래서 compare to the brains of those, 그들의 뇌와 비교해서. 어떤 사람이에요? Those who 하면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이죠. Who are not used to it. 자, be used to 하면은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표현이죠. Be used to 명사 ing. 그래서 뭐뭐에 익숙하다. 그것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의 뇌에 비교해서 뭐뭐에 익숙하다. 자, a simple everyday task like searching the web. 그래서 인터넷을 검색하는, 웹사이트를 검색하는, 여기서 진짜 search the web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인터넷을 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터넷을 하는 것과 같은 간단하고 그 매일의 일들이, 그 일상적인 일들이 자, appears to improve. 그래서 향상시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뇌의 회로도를, 그러니까 뇌의 회로도를 향상시킨다는 얘기는 뇌를 그냥 뇌의 기능을 향상시킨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in older adult, 더 나이든 성인들에게서. 자, 그래서 콤마 ing니까 분사구문이 되겠죠. 자, 그래서 demonstrating that, 그래서 that절을 demonstrate, 증명하면서. 자, 뭐를요? Our brains are sensitive and can continue to learn. 우리의 뇌들은 민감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자, as 뭐뭐 하면서 우리가 더 나이 들어 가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들어가도, 인간이 나이 들어가도 계속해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워갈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이렇게 간단한 일들이, 인터넷을 찾는 것과 같은 이러한 간단한 일들이 뇌의 활동을, 뇌의 회로도, 뇌의 활동을 향상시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these findings hold promise. 자, 이럴 때 promise는 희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발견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희망을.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라는 얘기예요. For old people's potential. 나이든 사람들의 잠재성에 대한, 잠재성을 위한 희망. 뭘 위해서? For enhancing their brain power. 그들의 뇌의 힘을 향상시키는 것을 위한 나이든 사람들의 잠재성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Through the use of technology. 기술의 사용을 통해. 여기서 기술의 사용은 뭐였어요? 인터넷을 활용하는 거였죠. 인터넷을 사용하는 거. 이런 거를 통해서 그러니까 사람들 나이가 계속 들어가지만 그 사람들의 뇌를 계속 더 향상시킬 수 있다. 라는 희망을 보여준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practice 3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ospitals were crucial. 자, 병원들은 중요하였습니다. 뭐예요? To the development of new medical idea and practice. 새로운 의학적 생각과 그리고 어떠한 이럴 때의 실행이라는 뜻이니까 의료의 실행이라는 얘기는 뭐겠어요? 치료와 수술 같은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의학적 아이디어와 그리고 실행의 발전에 crucial, 중요하였습니다. 그리고 in turn, 결국 이러한 의학적인 혁신들이, 이러한 의학적 혁신이 자, 완전하게 바꿨습니다. The nature of hospital, 병원의 본질을. 이럴 때 nature는 본질이라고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n turn, 그리고 자, in turn 좀 해석하는 방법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결국이라고 해석해 주는 게 제일 편하겠습니다. 자, in the medieval period, 중세 기간에는 hospital, 병원들이 across Europe, 자, 이럴 때 across 뭐뭐 곳곳에. 그러니까 유럽 곳곳의 이 병원들은 were originally linked, 원래는, 자, 원래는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To monastery and abbeys. 그래서 수도원과 수녀원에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라는 얘기는 이 수도원과 수녀원이 병원을 관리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And were created, 그리고 만들어졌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자, to offer food and shelter. 뭐뭐 하기 위해서, 음식과 피난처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 말 그대로 환대를. 자, hospitality 하면 환대라는 뜻인데 환대한다는 건 뭐냐? 손님이 찾아왔을 때 먹을 거를 내주고 잠자리를 내주고 그게 hospitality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환대를 제공하기 위해서 병원은 처음에 만들어졌습니다. 자, they cared for the poor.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았고 아픈 사람들 그리고 종교적인 순례자들을 돌보았습니다. 자, in the 18th century, 18세기에는 hospitals were still charity. 병원들은 여전히 자선단체였습니다. 어떤 자선단체예요? Caring for the sick and poor. 가난한 사람들과 아픈 사람들을 돌보는 자선단체였습니다. 자, 19세기에 they became center. 그들은, 이 병원들은 중심이 되었습니다. For treatment, 치료를 위한. 그리고 이제 들어갔으니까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분사 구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열려 있는, 열려 있으면서 열려 있는. 그래서 to all, 모든 이들에게. 근데 어떤 모든 이들이야? Who could afford to pay. 자, can afford to 부정사, 무엇을 감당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돈 지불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이에게 열려 있는 치료를 위한 중심이 되었습니다. Some hospital invested in new equipment. 그리고 몇몇 병원들은 투자하였습니다. 자, 여기서는 invest가 타동사가 아니라 자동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새로운 장비. 그래서 여기가 수동이냐 능동이냐 이렇게 들어가는 거, 뒤에 명사 목적 없으니까 수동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걸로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자, 5탄에서 설명했듯이 능수동 문제를 풀 때는 꼭 해석을 병행하면서 풀어야 이런 간단한 함정에 속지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such as the first X-ray machine. 그래서 첫 번째 엑스레이 기계와 같은 새로운 장비에 투자를 했습니다. They also began to offer specialist treatment. 그들은 또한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한 치료를 for complaints of ear and eye. 그래서 귀와 눈에 complain 하면은 어떠한 그 원래는 불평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는 아픔, 통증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or conditions affecting children 혹은 이럴 때는 상태, 조건이 아니라 근데 어떤 상태예요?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상태. 그러니까 아이들이 걸리는 질병 이런 거를 위한 특별한 치료를 제공하기 시작했대요. 자, 그다음에 affect 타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전치사 안 씁니다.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to 쓰면 안 됨. 자, as a result, 그 결과 hospital treated a great number of seriously ill patient. 자, 여기서 seriously ly 붙어 있죠? ill. 아픈 형용사를 꾸미는 거기 때문에 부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심각하게 아픈 환자들을 점점 더, 그러니까 훨 더 많은 수의 이런 사람들을 치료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a number of는 많은이란 뜻이죠. 근데 그 앞에 greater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더 많은 하면 되겠죠. 그리고 and the amount of staff, 그리고 이 스태프들의 양과 especially nurse, 특히나 그 간호사들이 이것이 자, 막대하게 증가하였습니다. To provide round the clock care, round the clock 하면은 24시간 내내 보살핌을 제공하기 위해서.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중요할 거는 여기서 staff라는 단어가 있는데 number를 안 쓰고 있죠? Number를 안 쓰고 amount를 썼어요. 원래 number는 셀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amount는 셀 수 없는 거에 쓰이는 단어인데, 자, staff가 여기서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없는 명사로 군집 명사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number가 아니라 amount를 쓰고 있다 라는 거 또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the amount of staff, 자, 여기서 staffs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는 셀 수 없는 것에만 쓰이는 것입니다.
결국 셀 수 없다는 얘기는 단수와 쓰임이란 얘기예요.